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저희 여름철에 보통 빨래를 할 때 여름이고 겨울이고 좀 뜨뜻한 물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찬물에도 세제가 물속에 잘 녹아서 세정 효과를 좋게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얼룩 제거에도 효과가 좋은 이 제품 섬유표백제로 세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름이니까 요즘에 수도물 틀어도 따뜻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 얼음을 좀 넣어볼게요. 차갑다는 걸 좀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얼음 두 개를 제가 넣었어요. 넣고 이게 섬유표백제를 조금 넣을게요. 네, 앞에 막 분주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특히 아이 키우는 집들 보면 옷에 많이 이렇게 아이들이 처발처발 하잖아요. <laughs> 배달도 엄청 묻혀 먹는데 보통 이제 집에서 쓰는 이게 돈가스 소스를 만들어 먹는 게 맞지만 어쨌든 이렇게 돈가스 소스, 아이들 돈가스 먹으면서 돈가스 막 몸에 엄청 묻히자 옷에 묻혀요. 옷에 묻히고 또 주방 우리 가정에 많이 있는 케찹도 이렇게 엄청 묻혀도 되죠.
그렇게 많이?
그리고 포도 주스 좀 아이들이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 보라색의 그 염료, 이게 염료는 아니지만 이건 우리 볶음 자원이에요. 그걸 제가 병이 없어서 이렇게 놓고 왔는데 이렇게 해서 엄청 묻히죠. 이렇게 묻혀서 왔어 아이들이. 그래서 쫓겨나게 우리는 안에 세제가 있기 때문에 쫓겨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세탁기 돌릴게요. 찬물에 보이시나요? 찬물인데도 이렇게 그래서 세척이 잘 돼야 세탁설지인데 얼마나 세탁이 잘 되는지 떨린다.
네, 이게 빠졌죠. 그리고 냄새도 없어요. 냄새 맡아보시고.
와.
냄새 맡아보세요. 맞아요. 세제 그 섬유에 세탁을 하고 나서도 세제가 남아있거나 제대로 얼룩 제거되지 않으면 마른 상태에서도 섬유에서 냄새가 나거든요. 이렇게 세척력이 좋으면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표백제는 이렇게 이걸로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세탁세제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세탁세제, 참, 그 표백제가 저희 그 아메인 세제 중에 뭐랄까 구매 제한이 걸려있는 것들이 있죠. 프리워시 있고 그 다음에 얘도 보고 있고. 그래서 아이디, 우리 회원 아이디 하나당 하나밖에 구매가 안 되는 거 참고하셔서 미리 좀 챙겨서 보세요. 그리고 근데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저희 되게 지금 대용량을 좀 갖고 왔어요. 보시면 SA8 프리미엄 바이오 패스트 세탁세제인데 이게 3kg짜리가 있고 1kg짜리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일단 3kg짜리를 제가 쓰는데 제가 얘도 얼음은 좀 없어서 일단 이렇게 두 개로 놓고 데모를 해볼게요. 지금 타사 거는 찬물 전용 강형 세제래요. 그래서 스파크 좋은 제품이고 일단 제품 똑같이 한 스푼씩 넣어볼게요. 그래서 동시에 넣어볼게요. 보시면 이게 그 세제가 이게 저희 거죠? 세제가 막 이렇게 뛰어오르면서 놀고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먹물을 넣어볼 건데 먹물은 세척이 잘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찌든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잘 섞이게 이 상태에서 이게 솜이에요. 화장솜인데 화장솜 아시죠? 이렇게 바로 누우면 바로 깊숙하게 스며드는 거. 근데 이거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찌든 때가 해서 제가 세탁을 했는데 헹굼을 해야 되잖아요. 헹굼 제가 해서 이제 같은 물 양을 준비를 했어요. 그랬을 때 세척에 물 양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차이를 좀 보세요. 지금 이거는 저희 SA8 세제고요. 보시면 되게 이게 먹물이 강하거든요, 얼룩이. 근데 지금 보시면 물 이만큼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금 타사 제품 헹궈볼게요. 보세요. 보이시나요?
안 빠져.
안 빠져. 야, 찬물, 완전 찬물도 아닌데.
이거 다 하고
그래서 다 볼까요?
안 빠져. 안 빠져.
얘 하얘지려면 물이 도대체 얼마나 들어가나. 지금 막 기름값에 물값에 다 지금 다 올랐는데 물 한 통을 싸는데도 이렇게 돼요.
안 빠져.
안 빠져. 그래서 끝이 다 하얘졌죠. 완전 하얘졌죠. 말렸다가 써야겠다.
우와.
보시면 완전 차이 나죠. 제 섬유에도 이렇게 되면 섬유에도 세제가 여전히 남아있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게 민감한 피부, 특히 이제 아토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이런 제품을 쓰면은 이게 섬유에 남아있기 때문에 피부에 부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지 않은 세제가 되기 때문에 가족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